나가기 전인데 1장부터 12장까지 한번 살펴보죠. 왜 난 이게 없을까? 자, 예. 자, 1장부터 12장입니다. 1장부터 1장 1절부터 19장까지는 예레미야를 하나님께서 소명하시는 서론 부분입니다. 이사야에서는 6장에서 소명을 하셨죠. 그러나 에스겔이나 예레미야는 첫 장에서부터 소명하는 게 맞습니다. 이사야 구조가 특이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왜 이사야는 6장에서 소명을 할 수밖에 없었나? 소명장이 왜 중간에 껴들어갔나? 이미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안 할래요. 얘기하면 시간이 걸리니까. 자, 어쨌든 전통 방식으로 첫 장에 소명이 됩니다. 자, 예레미야 가족과 아나돗 제사장에 관한 언급이 나오고, 여기 출신이니까 예언에 관한 사명에 관해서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너를 알았다고 말씀하시고, 그다음에 예레미야를 반대하고 핍박하는 대적이 있을 거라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를 내가 지키겠다는 약속을 하시고, 이런 약속을 철석같이 믿었다가 너무 대적을 당하고 공격을 당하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안 했으면 모를까, 너를 놋성벽 되게 하겠다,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에? 그런 얘기를 안 했으면 모를까, 분명히 지켜주겠다고 해놓고 당하니까 뚜껑 열린 거라고, 예레미야가. 그럼 지켜준다는 의미가 뭔지를 알아야 하는 거지. 그리고 너를 세워서 너로 뽑으며, 그 다음에 이제 무너뜨리는 사명 동사 4개, 그 다음에 세우는 사명 동사 2개, 총 6개의 동사를 동원하시죠. 무슨 말인지 아셨습니까? 압도적으로 2배 이상 많죠. 파괴시키는 동사가. 세우는 동사는 2번 나오고, 이것도 이따가 자세하게 배우겠습니다. 자, 이게 왜 지금 나올까요? 네. 예. 아, 그래요. 2장 1절부터 3장 5절까지 그 구조에 대해서 미리 얘기를 했군요. 제가. 예. 네. 네. 뭐 그냥 큰 것만 보죠. 여호와께 대한 불순종을 다루고요. 예. 큰 단위만 볼게요. 그러면서 우상숭배, 불순종을 책망하고 결국 우상숭배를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는 초청이 3장 6절부터 4장까지 나오게 됩니다. 예. 자, 넘어갈게요.
말을 안 들으면 북방에서부터, 물론 바벨론을 얘기하는 겁니다. 6장 30절까지 북방에서부터 하나님이 몽둥이를 들어 너희들에게 재난으로 심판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거짓 선지자들이 걱정 마, 성전이 있는 이상 하나님이 우리를 버릴 수는 없어 라고 거짓 평강을, 거짓 샬롬 얘기하지만 실제로 이 백성에게는 절대 평강 자체가 없음을 하고요. 이제 7장이 핵심이죠. 전반부에 12장까지 중에선 7장이 핵심입니다. 12장까지가 한 덩어리인데 남유다에 관한 경고와 심판을 선언하는 건데 그 중에 7장이 핵심이에요. 이것을 소위 그 유명한 성전설교라고 하죠. 성전설교. 무슨 절기가 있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왔어요. 읽어보면 그때 성문에 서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다. 고래고래 1인 시위 같은 거예요. 일종의 1인 시위. 그래서 그 유명한 성전 메시지입니다. 이게 26장에도 다시 반복되고 있어요. 두 번째 성전 설교가. 자, 오케이. 자, C-는 북방에서 오는 재난이고요. 예, 아까 B-도 우상을 버리고 돌아오면 축복하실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예. A- 유다에 대한 책망, 언약에 대한 불순종, 아까 A랑 맞물려 들어가죠? 예, 넘어갈게요. 여러분 책에 그대로 있는 겁니다. 자, 이 11장 18절에서 12장 17절까지는 이 12장까지라는 이 첫 번째 덩어리의 결론으로 나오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여러분 한 페이지에 있는 걸 좀 나눠서 쓴 겁니다. 됐죠? 예. 결론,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불평합니다. 왜요? 왜요? 네가 너를 통해서 내가 너를 이 거짓된 사람들을, 거짓된 나라를, 거짓된 신앙을 무너뜨리게 할 거다라고 지금 4번이나 쓰셨죠. 그리고 너를 통해서 내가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울 거다 2번이나 쓰셨죠. 그리고 뭐 심지어는 노성벽이 되겠다 그러면서 너가 철저하게 보호받을 거다 그랬죠. 이렇게 약속 믿고 열심히 12장까지 10장까지 사역을 했는데, 아니 무너뜨리겠다 4번 썼는데 뭐 무너지기는, 에? 더 악해지고, 그리고 긍정적으로 뭘 세운다고 두 동사 쓰셨, 뭘 세워지기는, 그리고 녹성벽이 돼서 모든 핍박과 어려움 대적 다 막아주겠다고 했는데 뭐 막아주기는, 무슨 말인지 아셨어요? 제 표현으로 하면 완전 뻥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뻥침에 관하여 하나님이 용서가 안 돼가지고 들이받기 시작합니다, 이제부터. 예레미야는 이사야 달라요. 에스겔과 달라요. 계속 하나님하고 갈등을 빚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예레미야가 하나님하고 갈등을 빚는 대화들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이런 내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덩어리 1장부터 12장까지 핵심은 7장이고 한번 구체적으로 한 절 한 절 살펴보죠. 자, 오늘은 10장까지 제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무리를 했죠. 2주간 너무 무리해서. 자, 선지자 소개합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예, 베냐민 땅에 하면서 봐. 저희 교회가 가게 될 그 세종성전이 저희 집 앞에서 걸어서 7분이거든요. 우리 집에다가 다 주차를 해놓고 방문배차를 해놓고 7분만 걸어도 되는데, 어쨌든 네, 제가 생각이 거기가 있어서 <laughs> 순간. 자, 이 베냐민 땅이 아나돗인데 hil기야 아들 예레미야 말이에요. 아나돗이 뭐냐? 제가 써드렸죠. 네. 예루살렘에서 동북쪽으로 5km.